대학교 평생교육원. 너무 떨려.
소개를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오늘 시작을 하면서 우리 시니어 모델 과정 이제 앞으로 학과장으로 우리 여러 시니어 모델분들을 옮기실 정초신 영화 감독님 유명하시죠? 나와서 이제 여러 가지 말씀해 주실 텐데요. 이런 유명한 우리나라의 영화 감독님이 여기 와서 여러분들하고 저와 같이 만나서 이렇게 인연을 맺게 된다는 것은요, 정말 우리는 복이 있다라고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 나오실 때 우리 힘차게.
안녕하십니까. 방금 돌발한 정초신. 방금 동남아 그 수영을 마시고. 아니, 근데 여기 계신 분들의 얼굴을 뵈야 되는데, 이게 지금 마스크를 좀 벗어주시면 안 될까요? 네. 오, 미모가 출중하십니다. 어우, 정말 굉장히 희망적입니다.
저는 이승훈 강사라고 합니다. 예, 지금 20년 넘게 다이어트 하고 있고요. 예, 궁금하시죠? 뭐 했었길래 계속 다이어트를 하는지. 제가 보디빌딩 선수도 했었고, 경력이 그래도 이쪽 업계에서는 이제 25년 되네요. 키가 때부터 효도할 게 건강밖에 없다. 예, 진짜 그렇게 느꼈어요. 예, 공부는 뭐 별로 못했어도 부모님이 뭐 그냥 뛰어놀아라. 어머니가 이제 일본에서 태어나셔서 제일 시거든요. 그래서 조금 깨셨는데 공부를 좀 안 시키긴 안 시켰죠. 예. 근데 저는 그래도 굉장히 그것 때문에 영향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건강은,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도 생각해보면 건강 잃으면 모든 거 다 잃는다고 하잖아요. 근데 제일 먼저 생각하는 게 우리는 돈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재물이, 그 다음에 이제 좋은 사람들, 그 다음에 자기 취미 뭐 이런 것부터 생각을 하는데, 실질적으로 우리를 지탱해주고 우리를 진짜 죽을 때까지 살려주는 거는 뭐죠? 건강이에요. 건강.
예. 그리고 지금 여기 오신 분들은 최소 한 가지는 건강해요. 최소 제가 봤을 때 뭐냐면 내가 건강한 거죠. 예, 정신이 건강한 거죠. 지금 뭐라도 할 수 있다는 거, 도전할 수 있다는 거, 이게 굉장히 건강한 거거든요. 근데 거기에 만약에 내 몸까지 건강해진다, 그러면 인생이 굉장히 즐거워져요. 예, 운동 이제 프로 중에 그 정봉주, 예, 그 마라토너 있죠. 정봉주 선수도 있고, 그 다음에 또 누구 있더라? 아, 예. 그럼 제가 몇 살인지 대충 나오죠. 예. 물론 뭐든지 저한테 이제 물어보셔도 되겠지만은 이제 다음 제 수업이 이제 10월 27일이거든요. 그때는 좀 개개인마다 좀 가지고 있는 어떤 식으로 운동을 해야 되는지, 제가 이제 건강과 다이어트잖아요. 그렇죠? 근데 뭐 워킹을 하는데 만약에 힘이 없어 보세요. 다리 힘이 없어 보세요. 그냥 걸으면 되는 것 같죠, 그냥. 아니거든요. 네, 똑바로, 자세도 똑바로 하고, 그 다음에 정확하게 걸어야 되고, 턴을 할 때도 내가 균형 감각이 없으면 어떻게 되죠? 자연스럽게 안 나오겠죠. 그 다음에 잘 넘어지겠죠, 그렇죠? 겨울에 되면 그 미끄러워서도 넘어지지만 미끄러워도 안 넘어지는 사람이 있어요. 저같이 뭐 그냥 넘어지다 해도 어떻게든 일어나거든. 신체적으로 좀 도움 되지만은 길지가 않아서. <laughs> 근데 우리가 꼭 키워야 될 게 있어요. 그 모델을 그래도 하시려면 하체 근육은 어느 정도 키워야 되고, 우리가 코어 근육이라고 하죠. 예. 배하고 복근이죠. 그 다음에 허리, 이 부분은 좀 강하게 돼야 이제 턴이나 이런 걸 하고 뭐 하더라도, 워킹을 하더라도 충분히 본인이 연습한 만큼 그게 나오는 거예요. 근데 그렇지 않으면 부상을 당하게 되거든요. 무슨 부상이냐? 발목이 일단 아파요. 예. 우리가 운동을 할 때 뭐든지 준비 운동을 먼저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 다음에 그 운동을 하기 전에 내가 그 운동을 하기 위한 몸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과정이 여긴 좀 꼭 필요해요. 보통 힘든 게 아니에요. 저 조금 두껍긴 한데 이거 하려도 많이 들어야 돼요. 그만큼 또 여성 호르몬하고 남성 호르몬하고 또 틀리기 때문에 안 나와요. 웬만해서 안 나와요. 근데 우리가 왜 해야 되냐면, 우리가 처음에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있던 그 근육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 부위별로 있는 근육들을 활성화시켜주질 않으면 내 몸이 수축이 되죠. 예, 노화가 되면 될수록 키가 작아진다고 하잖아요. 우리가 그 여기에 이제 들어가기도 하지만은 키가 커 보이는 운동이 있거든요. 또 커 보이게 만드는 운동, 예, 얼마나 좋아요, 그렇죠?
음.
예, 제가 보니까 이게 그 시니어 모델 하면 뭐 처음에는 이제 등록시키기 전에는 얘기하죠. 아, 뭐 키 작아도 돼요. 뭐 배 나와도 돼요. 살 좀 있어도 돼요.
얘기하죠, 그렇죠? 네. 되긴 되죠. 네. 근데 이제 본인이 그래도 이 과정을 통해서 좀 약간의 변화는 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한다는 게 아쉽기는 해요. 근데 충분히 그래도 그 집에서도 할 수 있고 일상생활에서 충분히 할 수 있는 것들을 제가 다 전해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운동, 그 다음에 그 다이어트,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그 식습관, 그 다음에 자세 있죠, 자세. 네, 자세하고, 그 다음에 이제 휴식. 저는 맨 처음 그 만약에 강의나 뭐 이런 게 들어오고 아니면 제가 이제 트레이닝을 좀 한다 그러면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저는 의사 소견서나 만약에 이제 건강한지 무슨 지병이 없는지, 왜냐면 그거 참고 없이 또 하기가 힘들거든요. 잘못하면 안 되니까 막 고혈압 있고 이런 사람한테 막 엄청나게 푸시업 시키고 이랬다가는 큰일 나거든요. 그 다음에 뭐 천식 있는 사람한테 막 뛰게 하고 이러면 못 뛰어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저한테 좀 참고적으로 알려주시면 제가 이제 거기에 맞게끔 운동을 좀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전체적인 거. 그러니까 정말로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엑기스는 제가 다 뽑아가지고 전수를 좀 해드릴게요. 짧은 시간이지만. 네. 그리고 오늘부터 좀 해야 될 건 뭐냐면 다음에 오기 전까지 자기 운동을 해요?
네.
하시죠? 아니, 건강해 보이셔서 네, 하시긴 하시죠. 네. 그래서 그 운동은 뭘 했는지, 그 다음에 어떤 걸 먹는지 그냥 노트에다가 적어 오시면 제가 더 많은 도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오늘 맨날 왜 살찌고 먹는지 묻지는 않는데 살찌고 그러는데 그런 거 보면 예, 안 돼요, 안 돼요. 예, 예. 그리고 운동도 그 자기 본인이 하고 있는 것들을 제가 알아야 또 거기에서 어떤 식으로 할지 좀 그 아이디어를 드릴 수 있잖아요. 그리고 다음에는 제가 간단하게 좀 미리 오셔서 그 인바디 체크도 한번 해보고 제가 그 포터블 그걸 갖고 올 거거든요. 네. 제가 그래야 좀 정확하게 해드리죠. 말만 해드린다고 하고.
이러면 강의를 안 오게 됩니다.
예?
인바디 이런 거 하면 강의를
네, 근데 정말 그날 강의는 진짜 비싼 강의라는 것만 알고 계세요. 진짜 한 200만 원짜리 강의니까 빠지지 말고 그날은 일단 똑같은 걸 너무 많이 하면 노동이에요. 그래서 노동이란 건 뭐냐면 다음날 일어났을 때까지 회복이 안 돼요. 피곤하고. 네. 근데 정신력으로 이겨낸다? 노화가 빨리 오겠죠. 그래서 제가 빨리, 빨리 안 늙는 방법, 예, 그런 운동 제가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무튼 27일 날, 예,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포토포즈 강의를 맡게 된 임선영이라고 합니다. 저 여기 올 때 서울에서 시티버스 타고 왔거든요. 혹시 저보다 멀리서 오셨어요? 어디서 오셨어요?
우와! 어디?
부산이요? 네, 그래서 제 나이를 맞추시는 분께 선물을 드리려고.
18. 나도 죽네.
나오세요. 그래서 제가 원래 경영이나 마케팅 쪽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그리고 살이 지금 한 5kg 정도 더 빼야 되거든요, 그죠? 빼야 되는데 왜냐면 이제 아마 나중에 본인들이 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이렇게 이 몸이 한 1.5배 이렇게 불게 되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프로필이 잘 나오고 그리고 그 프로필 자체가 뽑힐 수 있는지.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예뻐도 소리에서 떨어지면 그냥 끝이거든요. 그러니까 나의 매력을 최대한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방법. 그리고 눈빛 이런 거를 제가 좀 찾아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 시간이 없잖아요. 저희가 그런 거 말고 엑기스로 현장에서 직접 나가서 내가 홈쇼핑을 하던 아니면 직접 이런 런웨이를 하던 그런 정말 깨알 같은 정보를 제가 잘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들을 들어보니까 저랑 비슷한 게 너무 많은 거예요. 저도 새아이 엄마였고, 엄마고, <laughs> 현재 엄마고, 저도 모델 생활을 19살 때 시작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는 뭐 한혜진, 저보다 후배고, 세기수 후배지만 그 친구는 이제 소속사가 다르고, 저는 모델라인 48기고요. 98년도에 데뷔를 했고요. 그리고 원래는 슈퍼모델이 되려고 워킹을 배우고 싶어서 모델라인에 들어갔어요. 그랬는데 막상 모델라인에 들어갔더니 제가 워킹을 너무 잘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그 해에 모델 연수생들은 서지를 못해요, 원래. 워킹을 배우고 있는 그 3개월 그 연수 때는 무대에 설 수 없는데 그 당시에 SFAA라고 스파 컬렉션, 경복궁 밀레니엄 컬렉션에 제가 루비나 선생님 거를 처음으로 저희 48기 기수에서 저는 한 명으로 뽑혀가지고 처음으로 같이, 네, 그때 그 당시에 이제 송경아 언니도 그때 첫 무대였고요. 저도 그 당시가 첫 무대였고요. 그렇게 해서 같이 시작을 하면서 저는 그냥 모델 생활을 바로 그때 시작했어요. 네, 여성 동화 리포터로도 활동도 했었고요. 그리고 뭐 라크베르 뭐 화장품 에뛰드 송혜교랑 같이 메인 모델로 많이 딱 촬영했었고요. 또 화보 촬영 많이 했었고요. 그렇게 시작을 하다가 처음으로 LG에서 모델 패션 모델이라는 거를 영입을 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 당시 김은심, 정재경 이렇게 스파라고 해가지고 제가 홈쇼핑 그때 패션으로 컬렉션 나가면서 그때 LG에서 저 패션쇼 하는 걸 보고 캐스팅이 섭외가 들어왔어요. 근데 몇 번 거절을 하다가 아버지가 돌아가시면서 아, 나도 돈 좀 벌어보자 이래서 홈쇼핑으로 처음으로 계약을 했습니다. 그래서 LG에서 GS로 바뀌면서 GS 대표 모델이 됐어요. 그래서 패션뿐 아니라 뭐 저는 보석, 주얼리, 그 다음에 화장품 뭐 다 했어요. 그러니까 거의 하루에 방송을 IH 촬영이라고 왜 처음에 나오는 그런 촬영뿐만 아니라 첫 방이 보통 6시 20분에 시작하잖아요. 여러분들 아침에 눈 뜨면 주부님들이 딱 그때 그럼 저희 모델들은 4시 20분에 준비를 해요. 그리고 막방이 그 당시에는 12시 20분이면 2시 20분에 끝나요. 그럼 저는 2시간만 쪽잠을 자고 그 대기실에 있다가 그러니까 방송이 하루에 7개, 6개 거의 쉴 틈이 없어요. 저처럼. 그러니까 저도 모델 활동하면서 뭐 연예인 많이 알듯이 저도 마당발이었어요. 뭐 결혼식에 배용준 씨 오고 뭐 다 이럴 정도, 이필립 오고 막 이럴 정도로 화려하게 살다가 딱 결혼을 하고 나서 살이 찌고 임신하고 그러고 뭐 청소만 하고 하다 보니 어느 순간에 제 친구들은 TV에서 계속 일을 하고 저는 아줌마가 되고 살이 20kg가 찐 거예요. 내 자신을 보니까 아실 거잖아요. 내가 뭐지? 나는 근데 저는 아무것도 아까 나한테 투자를 내가 뭐 했지? 저는 나한테도 투자하고 싶지 않았어요. 왜 그러냐면 저는 모델로서 제 몸만 제가 하고 싶었던 거는요. 밤에 라면 먹고 아까 <laughs> 말씀하셨잖아요. 근데 저는요 몸매 이런 거 밤에 라면 먹고 싶었고요. 술 마시고 안주 마음껏 먹고 싶었고요. 야식하는 게 제 소원이었거든요. 매일같이 다이어트가 너무 지긋지긋했어요. 그래서 결혼했더니 몸은 27kg 거의 뭐 70kg대가 막 육박하고 축축 늘어지고 남편은 저를 막 거들떠도 보지도 않고 진짜 그런 생활을 하면서 저 말 많이 해도 되죠? <laughs> 저 너무 오래 기다렸어요. 아니 너무 동감 정말 이게 그래서 왜 제가 이런 일을 하게 됐는지 여러분들도 늦지 않았다는 걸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게 그렇게 하면서 그냥 아이들 교육으로 캐나다로 훅 간 거예요.
음.
오.
그냥요. 다 정말 공부도 하면서 하다 보니까 근데 살이 세상에 20kg가 쭉 빠진 거예요. 지금 근데 다시 모델하기는 싫었어요. 다시 그 치열한 경쟁 속에 들어가고 싶진 않았고, 왜냐면 너무 오래 했으니까, 너무 거기서 지쳤었으니까. 그러던 순간에 이제 다시 뭐 오스트리아를 갔다가 한국으로 또 왔는데 잠깐 모델 GS에서 와서 모델 활동을 좀 하다가 보다가 과연 내가 뭐지? 아까 말씀드렸어요. 나한테 투자를 해본 적도 없고 그러다 이제 살이 좀 빠졌으니까 옷도 좀 이렇게 갖춰 입어보고 좀 이제 화장도 해보고 하다 보니까 아, 내가 도대체 나한테 돈을 나한테 써서 제가 청바지 하나 사고서요 울었어요. 20얼마짜리 사고서 진짜로. 애들 20얼마짜리 살 때는 울지도 않거든요. 뭐 다 사주고 다 해주고 했는데 제가 청바지 하나를 20얼마짜리 사고 내가 이거를 사다니 하고 울었어요. 진짜로. 밥을 먹으면서 옆에 있는 언니들이 너 왜 이래 이럴 정도로.
그러니까 제 자신의 투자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거. 마사지 받을 시간도 애 셋을 키우는데 어떻게 마사지를 받고 뭘 했겠어요. 그리고 뭔가를 할 그것도 없었던 거예요. 말 그대로 자격증 하나도 없고. 그래서 한번 내가 할 수 있는 거 하고는 싶은데 아르바이트밖에 없는 거예요. 진짜 아르바이트. 그런데 뭘 할 줄 아세요? 했는데 운전면허 2종 보통이에요. <laughs> 자격증이라고는 그거밖에 없는 거예요, 정말로. 근데 아까 말씀하신 골프도 심지어 못 쳐. 이게 애를 보다 보니 시간이 없었어요. 지금 저 배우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배우고 워킹 강사 우연히 친구가 시간이 없다고 해서 코로나 때문에 특강을 갔는데 어머니들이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저를. 제가 약간 좀 소위 말하면 빡세게 가르치거든요. 그런데 또 좋아하고 제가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그래, 내가 그래도 모델 일을 그렇게 오래 하고 어느 순간 막 네이버를 찾아봤어요. 제가 일을 했던 거를. 아무것도 안 남아있는 거예요. 왜 그랬겠어요? 일을 그동안에 계속 쉬고 안 했으니까 다 날아간 거예요. 저도 대회를 나갔었어요. 모델 코리아 엘리트 대회 나가서 탤런트상 받았는데 그건 다 이렇게 흐지부지 다 내 자신이 다 없어진 거예요. 내가 했던 그 이력들은 순식간에 없어진 거예요. 그냥 같이 일했던 친구들만 잘 나가고 잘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순간이 아, 그럼 내가 다시 워킹 강사가 나한테 맞나? 그래서 생각해보니까 워킹을 제일 잘했으니까 이 워킹 강사를 하다 보니 인정받고 거기서 잘하는 거, 아, 그러면 내가 제일 잘하는 게 이거네. 내가 왜 아르바이트 왜 해야 돼? 이거네. 이렇게 하면서 하다 보니 또 이렇게 불러주시고 또 보면 이렇게 가만히 이게 저 사실 이게 모델이란 무엇인가, 상품이다, 막 이런 거. <laughs> 근데 이게 필요 없는 거예요.